자, 점점 마지막을 치닫고 있는 스토리입니다. 카스미가 다시 나왔죠. 파트 투. 왠지 슬슬 끝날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죠.
探し物を見つかったかしら。
みんなどうして本当のことを言ってくれないの？知っているんでしょ、エレナさん。
뭘 다 감춘다는 거죠. 진실은 언제나 저 너머에.
どうやらリサにはぐらかされたようね。もうおよしなさい。あなた一人ではもうどうにもならない。
嘘。
探し物はここにある。ただし、ハヤテたちに向かわせるわ。いい？
兄さ
음, 알았어. 네 시간. 아, 켜놓고 아까 밥 먹었어요. 그래도 이렇게 오래 걸린, 오래된 거예요.
なんか用か。
ん、アルファいちごにを探しています。
얘도 관계자인가, 거기에?
お前、誰？
あなたに聞いても仕方がないですね。
待て。
어, 여자 팔목 아무렇게 잡는 거 아니야.
うろちょろされたら迷惑。
어? 여자 팔목 아무렇게 잡는 거 아니야, 너. 그러는 거 아니야. 어, 쎄, 쎄. 오우씨. 이걸. 어, 다행이다. 뒤진 줄 알았어요, 순간. 저런 차임으로 저런 데 가면은 집단 강간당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. <laughs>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. 아, 이 발언은 좀 안 좋나요? 게임 자체가 어차피 십팔 세니까.
あら、戻ってきたの？
そこはどいて。
음, 비키라는 거죠.
待ちなさい。何をする気？
뭐하기는 얼른 없애야 될 거 아니야. 과학자 주제에 참 잘 싸워요, 이런 거 보면.
어휴, 못하는 것도 없어, 애가. 저렇게 잘 써, 아주 그냥. 꺼지세요, 좀. 길 좀 비켜주시겠어요? 설마 여기도 왕이 알파인가? Oh my god. 아, 제발. 여기도 왕이 알파였어. 내가 미쳐. 아. 나 쟤는 어디로 간 줄 알고 저렇게 사라지는 거야, 자꾸. <clears throat> 나 알파 시리즈 얼마나 싫어하는데. 최악이야, 진짜. 쟤 또 파워 했겠지, 분명. 시작하자마자, 오! 사라지고 난리 났다, 쓰글. 전, 저번보다 더 무서운데? 오시지? 오시지? Oh my god! 제발! 아니야! 아니야, 아니야! 아니야, 아니야! 그러는 거 아니야! 와, 잡기에 피가 저만큼 달아. 미쳤어. 이겼어! 하, 진짜 무서웠어요, 저. 역시 이 스토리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. 그죠? 어라? 어라라? 복제겠죠? 설마? 주인공을 저렇게.
ハヤテ、兄さん。
제가 아닌가? 설마? 잠깐만, 잠깐만. 오이씨. 이제 라스트인 거 같네요. 그냥 이어서 해, 씨. 아니, 뭐, 씨. 말이 되는, 진짜, 왜 제가 왜 죽어야 돼? 인류의, 인류의 손해라고 제가 죽는 건.
あら、戻ってきたのね。
知っているんでしょ、エレナさん。
あなた一人ではもうどうにもならない。
そう。
ミスト。
ミストはドノバンの組織と聞く。
アルファ計画は最終段階へ移行する。
だからさ、エレナが呼んでるんだって。ハヤテも気の迷いは禁物。
なんだってんだ、いきなりドカーンって。ところであんた、俺に何の用？
あんたを試しに来たのさ。あなた、変わらないね。
はい、頼むぞ。
어, 뭔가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은데.
アルファいちごにを探しています。
一体何の話？
隠す。
兄さん。
アルファいちごにの行方はまだつかめていないわ。
お前一人に世話すらしない。
私がケリをつけなきゃいけないの。
あんたに会わせたいのがいるとか？俺に会わせたい。
ありゃそこいらの人間の仕業じゃ。
ドアテックは関与していません。
そこのお嬢さんはあんたの使いか。
私の手で終わらせたいの。
ドノ
아, 머리가 좀 복잡해지는데, 이거?
満足している。
머리가 좀 복잡해지는데? 이게 어떻게 된 스토리지? 뭐 명쾌하지가 않아. 딱 끝났는데.
お前、何をしてる？
貴様兵士にでもなったの。
霞をっての。
ほう。ちょうどいい。ちょいとあんたと試したいことがあるんだ。いいか。無限天心流ってのをちょいと見せてくれ。
何のためだ？
あんたと同じもの探してる。遠慮はいらねえ。
뭐야?
남자 하려니까 죽겠네 아주 그냥. 허, 설마 스토리가 어디로 진행할지 모르겠네요 진짜. 아. 아까 카스미가 끝인 줄 알고 중간에 일부러 한번 끊었는데, 아 진짜.
重大な話があるんだよ。さあさあ、乗りに乗りに、お嬢さんもお待ちだぜ。
야, 아이린 사복 입고 이뻐.
やっぱりかわいいぜ。俺様のヘリがよく似合ってるぜ。いや、あいつはそう、俺のヘリには乗らねえってさ。さあさあ、あんたも乗りねえ。
俺もお前のヘリは遠慮。はっきり言わせてもらえ。趣味が悪い。
おお、あったまった、ぶっ飛ばすでもついてきぜ。
쓸데없는 거 갖고 싸운단 말이야 얘네들 꼭.
とっとと帰んな。
이야기의 끝이라는 게 안 느껴지네.
ちょいと行くところがある。エレナ様にはそう伝えな。
はい。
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겠네요.
忍者どもが餌に食いついた。エレナも動き出したようだ。警戒した方がよい。このラボごと沈められてはかなわんか。
偉そうに。おい、上空からの監視を強化しろ。先に戻っている。一杯やってくる。
承知しました。
ほう、あんたが先とはね。手間をしたようだ。その傷、一生もの。
へっ、ちった男前になった。
<laughs> まあね。
あんたがいるってことは当たりだな。
음, 이거 스토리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감도 못 잡겠어요, 나는. 원래 아까 카스미로 딱 끝났어야 되는 스토리 아닌가, 이거? 어우, 쩔어.
生きるか死ぬか。
카스미 이후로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요. 앞만 봐도. 음, 감을 못 잡겠지, 난. 일단 여기까지 하고, 마지막 헬레나 이후가 아마 끝날 것 같긴 한데, 일단 여기까지 찍을게요.